공무원이 나라를 위해 불철주야 업무에 매진함에 힘입어 1949년부터 도입된 당직제도. 그리고 시간은 흘러 흘러 무려 76년이 흘렀건만 1949년 당직제도와 2025년 당직제도가 같다? 국가공무원 당직제도가 드디어 바뀝니다. 첫 번째, 이제 집에서 당직 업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무인 전자경비장치나 유인 경비시 시스템, 통신 연락체계 등을 마련한 기관의 경우 재택당직을 적극적으로 도입할 수 있는데요. 사전에 인사처 행안부와의 협의가 필요했던 절차를 폐지하고 사무실 대기 시간을 두세 시간에서 1시간으로 단축하는 등 재택당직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두 번째, 24시간 상황실에서도 당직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외교부나 법무부와 같이 24시간 상황실을 운영하는 기관은 기존의 일반 당직실에서 수행하던 당직 임무를 상황실에서 함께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기관 특성상 당직 업무가 과중한 경우 상황실 인원 조정, 인력 보강 등을 함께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통합당직도 대폭 개편됩니다. 여러 기관이 동일한 청사 내에 있거나 위치가 가까우면 각 기관에서 당직을 따로 운영할 필요 없이 당직 근무를 통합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넷째, AI 민원응대를 도입하고 소규모 기관의 당직은 감축됩니다. 민원응대의 효율성을 위해 야간이나 휴일에 전화 민원이 많은 기관은 AI 당직 민원 시스템을 도입해 운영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반 민원은 국민신문고로 연계하고 화재나 범죄는 119, 112 신고로 전환하며 중요하거나 긴급한 사항은 당직자에게 직접 연락하도록 운영됩니다. 당직 근무 인원이 적은 소규모 소속기관의 경우에는 1인당 2주에 1회 초과에서 4주에 1회 초과로 당직 미실시 기준이 완화됩니다. 개편 방안은 각 중앙부처에서 기관의 규모와 여건에 따라 자율적으로 선택해 운영할 수 있습니다. 개정안은 관련 규정을 정비해 약 3개월간 시범 운영을 거쳐 2026년 4월부터 전면 시행됩니다. 당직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예산도 절감하며 AI 당직 민원 시스템 도입으로 신속한 민원 응대가 가능해지는 이번 국가공무원 복무규칙 개정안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